네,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오늘 포스코퓨처엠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포스코퓨처엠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그리고 앞으로 언제쯤 반등이 나올까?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다 알아볼 테니까 여러분들 이번 영상 놓치지 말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지금 포스코퓨처엠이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이 사실 그렇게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스코퓨처엠이 절대 여기 이 가격에 있을 그런 종목도 아니라는 거죠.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일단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 이스라엘과 이 헤즈볼라라는 레바논의 무장단체랑 전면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국제유가가 상승을 했고, 그 여파로 인해서 시장이 떨어지니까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별다른 이슈가 없어서 지금 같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랑 비교했을 때 포스코퓨처엠의 주가가 시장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보면 시장과 맞물려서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시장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다가 꺾이기 시작한 시점도 시장이 지금 꺾이기 시작한 시점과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슈가 없으면 포스코퓨처엠은 전체적인 시장 지수를 따라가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한 번씩 이렇게 2차전지 관련된 이슈들이 불어올 때 포스코퓨처엠은 시장에 역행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슈가 없으면 대략적으로 시장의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보인다. 하지만 이슈가 있으면 확실하게 올라가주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이슈를 기다려 볼만한데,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지금 이 4분기 실적이 그렇게 긍정적이지만은 않아요. 4분기 실적은 리튬 가격, 그러니까 전체적인 광물 가격의 하락으로 인해서 3분기 때도 그랬지만 영업이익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3분기 때도 이익이 감소했던 이유가 바로 메탈 가격의 하락이었죠. 근데 이 메탈 가격 하락이 4분기까지 이어졌고, 하지만 이젠 올해 1분기부터 이 메탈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이익 감소할 일은 좀 줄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리튬 가격이 이렇게 바닥을 찍고 제대로 반등은 안 나오고 있지만 더 이상 하락은 멈췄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영업이익 악화의 가장 큰 원인이었던 이 리튬 가격의 하락, 그러니까 이 리튬을 비싸게 사와서 싸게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이제는 그래도 싸게 사서 싸게 팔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졌기 때문에 더 이상 이걸로 인해서 영업이익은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 자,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땐 근데 리튬 가격이 하락을 하면서 이 배터리 가격이 내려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전기차 가격도 내려가면서 이 전기차 판매량이 오히려 촉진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얻을 거라고 봐요. 게다가 미국에서 이제 IRA를 시행을 하죠. IRA를 시행하면서 전기차를 구매 시점에 보조금을 제공한다라고 올해 1월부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제 보조금 플러스 싼 배터리 가격으로 인해서 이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높아져서 전기차 판매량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게 되면 그로 인해서 또 한 번 2차전지에 관련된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부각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포스코퓨처엠이 지금 조금 주춤하고 있지만 결국엔 다시 한번 끌어올리면서 2차전지 테마와 함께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포스코퓨처엠은 시총이 높은 종목이에요. 굉장히 높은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있어서 뭐 다른 종목들처럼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가기보단 이렇게 점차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눌림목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래서 저는 올 상반기만 해도 포스코퓨처엠이 반드시 여기 50만원까지는 회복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 과정이 상당히 좀 시간이 걸려서 그런데 기존에도 보시면 여기 저점에서부터 2배까지 올라가는데 약 6개월 정도가 걸렸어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충분히 바닥이라고 생각이 되고 여기 25만원에서 6개월 안에 2배까지 50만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퓨처엠 지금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오히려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주주분들 물리셨더라도 여러분들 이번 상반기 내에 반드시 50만원까지 올라올 거니까 이 종목 홀딩하시면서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하시면서 평단가 낮추시고, 포스코퓨처엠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일 수밖에 없죠. 나는 수익이 급해서 빠른 수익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1월, 2월 사이에 2배, 3배 오를 종목이 있어서 그걸 같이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주주분들도 솔직히 이거 좋은 종목인데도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많이 속상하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 이런 종목들 놓치면 아쉬우니까 이런 수익도 챙겨가시라고 포스코퓨처엠 주주분들 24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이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 종목 공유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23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4년 1월부터 7월까지 6개월 만에 무려 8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40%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때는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이 패턴들을 진짜 오랜 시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았고 그 종목들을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이 성과 검증기를 통해서 돌려본 결과 이런 종목들이 무려 1개월 내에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타이밍만 잘 잡고 들어가면 짧은 시간 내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타이밍 잡아가지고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직접 문자 보낸 내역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실제로 이게 운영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 중에서 이 덕성이라는 종목을 선택을 해서 보내드렸는데 11월에 한창 정치 테마주가 불어올 때 한동훈 장관 테마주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11월 20일에 덕성 5,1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고 상단에 적힌 제 번호랑 동일하죠. 총 300분이 이 문자를 받아보셨습니다.
그러니까 11월 20일 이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드렸고, 그 이틀 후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이 6일 만에 무려 2배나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11월 27일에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7,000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이랑 토큰 증권 관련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 종목 역시 11월 27일 이날 매수를 해서 이 5일 만에 무려 2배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으로 올라간 종목들이랑 보여드렸지만은 뭐 10%, 30% 올라가는 종목들도 뭐 상당히 많았는데 뭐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세력들이 패턴을 보이는 종목을 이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게 문자로 전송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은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